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의 이호준입니다. Python 알고리즘 100일 챌린지 35번째 시간입니다. 겹치는 선분의 길이라는 문제인데요. 선분 3개가 평행하게 놓여 있었을 때 세 선분의 시작과 끝 좌표가 start end, start end, start end 이런 형태로 주어졌다고 한다면 두 개 이상의 선분이 겹치는 부분의 길이를 리턴하도록 하는 솔루션 함수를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한다면요. 지금 겹치는 선분은 여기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총 값은 2가 됩니다. 만약에 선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겹쳐져 있다 라고 한다면 여기가 또 겹쳐 있는 거죠. 여기도 겹쳐 있는 거고요. 이걸 감안하셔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풀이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풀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풀이를 하는 방법은 이 수와 이 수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뒤에 수가 이 앞에 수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겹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일일이 계산하셔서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array를 만드는 거예요. 0으로 다 초기화되어 있는 이런 array를 만들어서 이 안에서 0부터 1까지다. 그러면 여기만 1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2부터 5까지다 그러면 0, 1, 2니까 여기가 1, 1, 1, 2, 3, 4까지만 여기까지만 1로 바꿔주는 거예요. 5는 포함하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1로 다 바꿔놓은 다음에 1 이상의 값, 그러니까 1 초과하는 값, 그러니까 2 이상의 값은 겹치는 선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래서 3부터 9까지 했으면 0, 1, 2, 3 여기서부터 이제 1이 추가돼서 2, 2, 1, 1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테니까요. 그래서 1을 초과하는 값들만 세갖고 카운팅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풀이하는 방법도 있고요. 세트을 이용한 방법도 있어요. 이 세트을 이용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길이를 저장해 놓는 거죠. 그리고 각각의 집합의 교집합을 구해주면, 그러니까 이 숫자와 이 숫자 간의 모든 숫자를 다 늘어뜨려 놓은 다음에 교집합을 구하게 되면 이 집합과 이 집합은 3과 4가 교집합이 되는 거죠. 마지막 수는 포함시키지 않고 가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집합을 사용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가장 쉬운 방법인 일렬로 쭉 늘어뜨려 놓는 방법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ython인데요. 이거 복사해서요. Colab으로 가져오고요. 솔루션 해서 여기에 있는 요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우선 라인을 생성해야 될 텐데요. 라인은 for i in range 200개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0으로 초기화된 라인입니다. 라인을 한번 출력해 볼까요? 라인. 자, 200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왜 200개냐면 음수 100개, 양수 100개예요. 그래서 우리는 0을 100번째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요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것 때문에. 자, 그리고 이 lines를 순회를 돌면서 lines를 수행 돌면서 여기를 A와 B라고 할게요. A부터 B까지죠. 자, while문을 하나 생성을 할 건데요. A가 B보다 작은 동안입니다. 라인에 A번째에 플러스 100 한 곳을요, 1을 추가해 줄 거예요. 왜 플러스 100이냐면 우리가 200개를 생성해서 음수 100을 0부터 시작하게, 또 0을 100부터 시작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리고 A는 증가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라인을 한번 출력해 볼 건데요. 200은 너무 많으니까 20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100을 하니까 인덱스 값을 초과했네요. 그래서 여기 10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0, 1 값이고요. 여기 1, 2, 2부터 2, 3, 4, 5, 5 바로 직전까지 이 부분까지가 요 선분이죠. 요 선분이 여기 있는 거죠. 그리고 요 선분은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거죠. 그래서 2를 초과하는 값만 계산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이거 다시 200이라고 해주고요. 이것도 다시 100이라고 해주겠습니다. 리턴 할 건데 라인에 필터, 자, 필터를 줄 거예요. 람다 x가 들어오면 이 x의 값은 1보다 큰 값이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리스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요. 네, 그럼 2가 나왔죠? 이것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요. 리스트를 빼고, 자, 그러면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앞에다가 넣어줘 볼게요. 자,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놓고요. 제출 채점하기. 자, 통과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